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내 가슴을 뛰게 하는 일은 과연 무엇일까? 이천이십오 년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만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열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방법을 함께 탐색해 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강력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니체의 유명한 말처럼 자신이 되는 것을 멈추지 않는 자만이 위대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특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을 깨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잠재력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인공지능이 많은 일자리를 대체하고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더욱 능동적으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야 합니다. 단순히 안정적인 직업을 찾는 것을 넘어 자신의 좋고 싫음을 명확히 하고 그 안에서 진정한 만족을 찾아야 합니다. 송길영 작가님이 말씀하셨듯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연대하고 인간관계를 통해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혼자서는 어려운 이 여정을 함께할 동료들을 찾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가요? 어떤 환경에서 가장 큰 에너지를 느끼나요? 이것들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우리는 흔히 머릿속으로만 이런 일을 하면 좋겠다 상상만 하곤 합니다. 하지만 상상만으로는 아무것도 현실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직접 경험해 보세요. 주말에 단 하루라도 시간을 투자해서 원하는 일을 직접 경험해 보거나 단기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간접적으로 체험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카페 창업에 관심이 있다면 주말에 동네 카페에서 바리스타 체험을 해볼 수도 있고, 프로그래밍에 흥미가 있다면 간단한 코딩 챌린지에 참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작은 시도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배를 항구에 묶어두는 것은 안전하지만 그것은 배가 만들어진 목적이 아니다. 우리는 안전지대에 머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미지의 바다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이는 어쩌면 자기 이해도가 부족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사는 사람들은 자기 이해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자신의 강점, 직무에 대한 흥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신의 가치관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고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의 미션을 찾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찾는 첫걸음입니다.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은 마치 미지의 지도를 탐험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지도를 그려나가고 싶으신가요? 이 여정을 위해 구체적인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첫째, 작은 실험을 해보세요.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 중에서 무엇을 선택할지 망설여진다면 작은 실험들을 통해 선택지를 좁혀나갈 수 있습니다. 마치 과학자가 가설을 세우고 실험하듯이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과정을 거쳐보세요. 둘째, 강점을 찾아보세요. 자신과 타인이 말하는 나의 강점은 무엇인가요? 때로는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오히려 독특한 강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단점을 강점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꼼꼼함 때문에 느리다는 평가를 받았다면 그 꼼꼼함이 오히려 정확하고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가치관을 탐색하세요. 인생의 방향을 이끄는 것은 결국 우리의 가치관입니다. 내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무엇을 위해 살고 싶은지 명확히 해야 합니다. 가치관 검사나 성찰을 통해 자신만의 인생 나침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장, 자유, 기여 등 어떤 가치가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는 원동력인가요? 넷째, 흥미를 파악하세요. 여러분을 행동하게 만드는 욕구는 무엇인가요? 무엇에 몰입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경험을 하나요? 흥미는 몰입을 낳고 몰입은 탁월함을 만들어냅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을 즐겁게 하고 열정적으로 만들었던 활동들을 되짚어보세요. 다섯째, 경험 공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전문가 강좌나 세미나에 참여하고 관련 직종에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경험을 공유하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경험은 여러분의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통찰을 제공할 것입니다.
여섯째, 뇌과학적 접근을 시도해 보세요. 니시 다케유키의 뇌과학자가 알려주는 하고 싶은 일 찾는 법처럼 뇌과학적 자기 탐색 프로그램을 통해 감정, 개성, 재능을 탐색하여 여러분의 진정한 라이프 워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뇌가 어떤 것에 반응하고 어떤 활동에서 긍정적인 도파민을 분비하는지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생각만 하지 말고 직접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계획을 세우려고만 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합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처럼 일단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방대한 학습보다는 실행에 집중해야 합니다. 너무 많은 정보를 찾아 헤매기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라도 실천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내면 코드를 찾고 자신만의 색깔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남을 따라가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일 때 가장 빛납니다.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것은 평생의 과업이며 그 과정에서 가장 큰 보상을 얻는다. 여러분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자신만의 고유한 빛깔을 세상에 드러낼 때 비로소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을 찾고 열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변화의 물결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항해를 시작하세요. 끊임없는 자기 이해 노력과 적극적인 경험 추구가 여러분을 진정한 목적지로 이끌 것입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하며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